이어도 서천 꽃밭에는 이제 금잔옥대는 서서히 시들고 제주 수선화가 한창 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안쪽에는 매화나무가 만개하였습니다. 오늘 아침 물소리가 그리워서 산책을 나갑니다. 이어도 서천 꽃밭 바로 앞에 큰 도로에서 공사가 한창입니다. 가스관을 묶고 있는 공사 중입니다. 예, 바로 앞에 월라봉이 있습니다. 입구에 새로 생긴 펜션도 이렇게 있습니다. 요즘엔 마늘과 양파와 배추와 무가 나란히 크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퍼물이 있는데 이 퍼물에서 물이 나와서 이 퍼물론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화순리에 이 퍼물이 있어서 이 주위에 양씨들이 와서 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퍼물은 뻘물을 제주도 말로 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옆에 이렇게 물이 계속 조금씩 나오는 일종의 샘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계단으로 내려가서 여름에는 저도 샤워도 하고 발도 씻고 그렇게 하는 곳입니다. 네, 이렇게 1년 12달 물이 계속 나오는데 요즘에는 사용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네, 이렇게 퍼물 기념 표지석이 있는데 바로 뒤에 펜션이 들어섰습니다. 이 제주 양씨들이 이쪽에서 처음에 모여서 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네, 이게 바로 퍼물논인데 요즘에는 논보다 밭이 더 귀하게 생각해서 논농사는 짓지 않고 밭농사로 마늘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저는 이 퍼물논 전체를 연못으로 만들어서 연꽃을 키우고 싶었는데 저의 추진력이 부족해서 이제 겨우 이쪽 논 하나와 저 끝에 있는 논 하나, 거기에 연못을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기회가 되면 퍼물논 전체를 연못으로 만들어서 연꽃을 길러보고 싶습니다. 네, 이제 월라봉 가까이 왔습니다. 월라봉은 위치에 따라서 모양이 다르게 보이는데 이 앞에 작은 동산 뒤에 저 뒤쪽이 바로 월라봉입니다. 월라봉은 분화구 두 개를 이루어진 복합 분화구입니다. 예, 이 앞에 보이는 다리가 갯그리민교입니다. 이거 올레길 표시도 있습니다. 이 갯그리민교를 건너면 바로 월라봉이 나옵니다. 저 뒤에 소를 키웠는데 요즘에는 소를 키우지 못하고 다 다른 곳으로 쫓겨났습니다. 예, 갯그리민교 표시 있고, 이 갯그리민교라고 이름을 지은 것은 바로 저기에 있는 게 갯그리민소인데 갯그리민소라는 이름을 따서 갯그리민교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저 안쪽에 보면 돌 밑에 굴이 상당히 깊게 들어가 있는데 개를 끌고 들어간 모양이라고 해서 갯그리민교라고 했다고 합니다. 예, 이 물은 안덕계곡에서부터 내려온 물인데 비가 올 때면 순식간에 물이 많이 불기 때문에 이렇게 넓게 만들어 놨습니다. 저쪽 잔디밭에는 옛날에 소가 풀을 뜯었는데 요즘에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리 아래는 이렇게 갯그림인소를 지나서 저 밑으로 지나가는데 바로 황계천입니다. 조금만 내려가면 바다로 이어지는데 저 앞에 보이는 건물이 발전소 건물이고 그 바로 앞이 바로 바다입니다. 저는 물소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은 물소리를 따라서 이렇게 김광종길로 가고 있습니다. 예, 저쪽에 저렇게 옛날에 소를 키우던 곳과 바로 옆에는 감귤밭도 있고 하우스도 있는데 그 하우스 하는 사람이 이 소 키우는 걸 불법이라고 해서 소 키우는 사람이 쫓겨나 다른 데로 옮겨갔습니다. 이렇게 보면 물길을 따라서 왼쪽은 김광종길이고 저쪽은 옛날에 올레길이었는데 이 올레꾼 사고가 있은 다음부터는 올레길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주로 이 길을 자주 산책합니다. 네, 저 바위 언덕을 올라가면 김광종길이 열리는데 김광종 선생은 제주도에서 수로를 개척한 선구자로서 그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이쪽도 길 이름을 김광종길이라고 만들었습니다. 이 바위산을 뚫어가지고 물길을 내서 아까 퍼물론 있는 그쪽까지 논을 만든 개척자입니다. 그리고 이 주위를 도채비 빌레라고 하는데 도채비는 도깨비의 제주도 말로 도깨비들이 춤을 추기도 하고 이 도깨비가 도와서 이 바위산을 뚫었다고 하여 도채비 빌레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긴 불가능을 넘어선 사람 김광종이라고 만화로 그려진 안내판이 있었는데 훼손돼서 다시 교체할 예정입니다. 김광종 선생님은 10년 동안 바위를 뚫고 수로를 만들어서 물길을 만든 사람으로 이렇게 공덕비도 세워져 있습니다. 아마 50년대에 이 다패를 만들어서 다패에서 만들었던 김광종 영세 불망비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다시 좀 더 큰 아마 후손들과 함께 이 김광종 영세 불망비를 옆에 만들어 놨습니다. 다행히 이 숲이 우거져 있었는데 이렇게 나무들을 제거해서 지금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에, 길 양쪽에 이렇게 공덕비가 나란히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이 바위산을 뚫고 수로가 이쪽으로 수로가 나 있는데 수로를 따라서 이렇게 데크길을 만들었습니다. 이 데크길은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데크길이 만들어지기 전에 저는 논에 물을 대기 위하여 이 수로를 많이 왕래하곤 했습니다. 네, 이쪽에서 이렇게 보면 아마 저 바위산을 뚫었을 때가 아마 가장 힘든 공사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바위 옆에를 도채비 빌레라고 하는데 도깨비들이 도와줘서 수로를 만들었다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이렇게 보면 이 바위들이 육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 바위들을 깨서 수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주상절리는 중문 주상절리 뿐만 아니라 제주도 곳곳에 있는데 이렇게 화산활동 때 이렇게 육각형 모양의 바위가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 예, 저는 이 물소리가 좋아서 자주 이 데크길에 오는데 저 밑에가 바로 아까 말했던 도채비 빌레입니다. 도채비는 도깨비의 제주도 말이고 빌레는 넓은 바위를 빌레라고 합니다.
이 길을 잘 만들어 놨는데도 아는 사람이 많지 않아서 그런지, 관광지가 아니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거의 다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길은 거의 저의 전용 산책로가 되고 말았습니다. 저는 유명한 관광지보다 이런 한적한 산책길이 참 좋습니다. 사람들마다 좋아하는 것이 다르고 성격이 다 다른데 나와 내 아들이 참 다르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나는 이렇게 조용하고 한적한 곳을 좋아하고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데 내 아들은 한시라도 혼자 있질 못하고 어떻게라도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거나 사람들을 만나서 놀거나 또한 컴퓨터 게임으로라도 만나서 같이 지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저는 이런 바위들과 이런 물소리가 좋아서 여기를 자주 오는데 이 계곡을 나의 정원이라고 생각하고 자주 드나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길가에 동백도 피었, 이렇게 동백이 있는데 벌써 이렇게 땅에 떨어져서 땅에서 핀 동백도 있습니다. 이 길은 이렇게 이어지는데 저 앞쪽에는 처음에 공사를 했다가 물길에 휩쓸려가는 바람에 높이를 좀 높여서 다시 보수공사를 한 상태입니다. 처음에는 저 아래쪽에 저 데크 공사한 그 다리 쪽에 수로에 따라서 데크 공사를 했는데 그해 바로 물길에 휩쓸려 떠나가는 바람에 다시 높이를 높여서 길을 만들었습니다. 김광종 수로길은 바로 저 위에 보이는 작은 저수지에서부터 물을 끌어다 쓴 것입니다.
계곡물을 막아서 저기 아까 처음 보았던 포물론까지 수로를 만들어서 이렇게 물길을 만든 것입니다. 저는 저 뒤에 있는 바위가 참 인상 깊어서 올 때마다 한참 들여다보곤 합니다. 저 작은 저수지에는 붕어가 굉장히 큰 게 많은데 조금 있으면 알을 낳기 위해서 물가로 나올 것입니다. 네, 저렇게 저기 물막이가 있는데 저 물막이를 통해서 물의 양을 조절했는데 요즘에는 논에 물을 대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세월에 따라서 모든 게 변했는데 특히 요즘에는 논을 좋아하지 않고 밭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수로는 사용되지 않습니다. 예, 저렇게 다리 아래로 수로가 보이는데 너무 이 문화유산이라고 할 수 있는 수로를 너무 하찮게 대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합니다. 예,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고 이쪽은 작은 저수지인데 저 바위가 참 소 머리 같다는 생각을 하고 소가 물을 먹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지금은 시멘트로 되어 있지만 옛날에는 시멘트가 없었기 때문에 아마 돌이나 흙이나 다른 재료를 쓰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저수지가 옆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앞쪽에 물막이가 있고 저 뒤에는 물이 넘쳐 흐릅니다. 저 위로 올라가면 장군석이 나오고 저 밑으로 내려가면 바다가 나옵니다. 아, 이 길은 원래 길이 없었는데 이렇게 급경사에 데크 공사를 할 때 참 고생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 급경사 중간쯤 올라왔습니다. 예, 여기는 김광종길의 전망대입니다. 아, 급경사를 올라왔더니 좀 숨이 찹니다. 이렇게 전망대에서 월라봉도 보이고, 네, 이렇게 잘 정리된 밭도 있고, 저쪽에서는 봄 농사를 준비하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무엇을 심는지 모르겠지만 한 분은 구멍을 뚫고 한 분은 그 구멍에 씨앗을 넣고 있습니다. 저렇게 함께 일하는 모습이 참 정다워 보입니다. 나도 누군가와 함께 저렇게 함께 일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쪽에 트랙터도 보이고 승용차도 보이고 제주도 딸딸이도 보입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는 저기 발전소 건물도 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